있다는 얘기 같은데.
어머니 아주버님한테 한마디 해요.
이 오른쪽에 굴원이라고 하는 중국의 유명한 시인의 복구라는 글이라는 뜻이에요.
이거 보내게. 어머니 사진 찍어서 보내게.
그건. 그게 앞에 한번 보시죠.
네, 다시 보겠습니다.
이 굴원이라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면 아실지 모르지만 중국에서 그
내가 누구야? 어?
그들은 저리 잘
환만지역의 시라는
내 이름이
몰라.
문학을 발달했고, 그 다음에 양자강지역에서 초사라는 문학이 발달한 초나라 글이라는 뜻이에요.
뭐야? 내 이름이 뭐야? 내 이름이 뭐?
이 굴원이 그 초나라의 대표적인 시인입니다.
에휴.
문장하고. 그 굴원이 아주 굉장히
엄정, 엄정,
아, 엄정순.
임금한테 바른 소리 자꾸 하니까 임금이 없어가지고 첫 번째 보세요.
몇 살이에요?
일,
굴원 이방 3년 구경이라고 나와요.
77. 이제 8.
굴원이 쫓겨나가지고 3년 동안 임금을 배신해요.
이제 해가 바뀌었으니까 78.
임금한테 바른 소리를 해야 되는데 옆에 사람이 전부 다 막아가지고 못하게 해요.
손자 이름이 뭐예요?
그래서 그 당시에 이제
어,
손자 이름이 뭐야? 손자 이름이.
초나라의 그 소위 말하는 지금의 나라 점쟁이들이 점쟁이가 되는데, 나라 점쟁이가
생각나는 이름 대봐요. 손자 이름.
동호.
찾아가서 자기를 하소연하는 거예요. 나는 이렇게 깨끗한데 저 사람들은 저런 어떻게 먹겠습니까?
어머님 큰 손주 동호, 승현이.
나는 홀로 나만 깨어있고 모든 사람이 취해 있는데 나는 안 깨어있는데 뭐 이런 식으로 쫙 글을 나가요.
아들 이름은 뭐야?
어머니 아들
영,
다 듣고 있다가 한 장 넘겨보는 거예요.
어?
영,
넘겨보면은 이제
영모.
우와.
그 마지막 구절에 아주 그 점쟁이가 한 유명한 말인데, 점쟁이
영어를 제일 좋아하는갑다.
<laughs> 또 누구 생각나요?
말이지만 굴원이 점쟁이를 빌려서 자기 말을 한 거죠.
저 아주버님은 생각이 안 나?
그게 아주 유명한 말입니다. 자라는 거죠, 자.
아까 같이 통화했잖아, 어머니.
자는 길고 초는 작은데, 자라는 것이 짧을 때가
아주버님 이름이 뭐야?
이 며느리 이름은 뭐야?
있고, 조그만 이 치라고 하는 이 조그만 자가 길
영,
<laughs>
수도 있고, 그 세상 살다 보면 그렇다는 거죠.
윤반이. 그건 안 해. 네. 참 잘했어요.
길 수도 있고, 또 이 만물이라는 것이 다 있을 것 같지만 부족할 때가
참 잘했어요, 어머니.
자, 2003년 새해에 새해 복 많이 받으라 하고 손 흔들어 줘봐.
있고, 지혜라는 것이 모든 걸 다 발견할 것 같지만 받지 못할 때가 있고,
손 흔들어 봐.
어머니, 요 손
이 운수라는 것이
여기
갖고
한 방에
봐요, 여기 봐.
손 흔들어줘.
맞출 것 같지만 못 맞추는 부분이 있고, 또 신, 귀신이라는 게 다 통할 것 같지만 못 통하는 게 있어요.
손 흔들어줘.
손 흔들어 봐.
그러니까
한 번만
다시 손
운분지직,
더.
흔들어줘 봐.
그대의 마음을 써서 지금은 그대가 생각했던 마음을
응.
예, 됐습니다.
가지고 행분직.